제가 괜히 뽑았겠습니까? 안녕하세요, 한대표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시간이냐면요, 제가 오늘 엄청 매력적인 노트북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바로 이 녀석인데요, 주연테크 거고요. 모델명은 스튜디오 4K J11STU입니다. 크리에이터를 위한 노트북이라고 하는데요, 이 노트북의 흥미로운 스펙에 대해 바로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14인치고요. CPU는 인텔 i7 11세대 1165G7입니다. 좋은 CPU를 달고 있죠. 무려 해상도가 UHD입니다. 4K예요. 거기다가 밝기가 무려 400입니다. sRGB는요 100%이고요. 정말 대단하죠. 저 역시 4K 노트북은 처음 언박싱해 보는 겁니다. 무게도 1.6kg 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노트북은요, 외장 그래픽카드를 갖고 있습니다. 바로 1650 Ti를 장착하고 있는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1.6kg 밖에 되지 않습니다. 1650 Ti가 Max-Q가 아닙니다. Max-P입니다. Max-Q는 전력 제한을 둬가지고 성능이 낮은데 P는 전력 제한을 두지 않죠. 보통 Max-P인 경우에는 따로 Max-P라고 표시해 두지 않지만 Max-Q인 경우에는 Max-Q라고 표기를 해둡니다. 물론 얇고 가볍게 만들었기 때문에 게임을 돌리면 분명히 팬이 조금 세게 돌 거예요. 하지만 1650 Ti면 배그도 노려볼만 합니다. 그렇죠? 이 노트북은 게임용으로 그래픽카드를 달았다기보다는 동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 혹은 주식 차트나 여러 개의 창을 띄워놓고 작업을 하시는 용도입니다. 하지만 게임도 잘 돌아가면 금상첨화인 거죠. 배그 중업 이상까지도 예상해 봅니다. 램은요, 3200 DDR4를 달았고요. 16기가 듀얼로 들어있어서 총 32기가가 달려있습니다. 엄청나죠? 거기다가 삼성 램입니다. 요즘 램값이 금값이죠. 이 노트북은 로딩이라는 게 없겠네요. 괴물 같은 성능을 자랑할 것입니다. M.2는요 512기가인데요. PCIe 3세대가 아닙니다. 4세대입니다. 데이터 전송 속도도 엄청 빠를 것입니다. 와이파이 6에 블루투스는 5.0입니다. 그래서 이 엄청난 스펙의 노트북 가격이 얼마냐? 140만원입니다. 이 노트북이 얼마나 매력적인 가격을 가진 노트북인지는 언박싱을 끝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언박싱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주연테크는 항상 이렇게 두꺼운 흰색 박스에 노트북을 담아 오더라고요. 박스 퀄리티가 아주 좋습니다.
어우, 네, 뭐가 묵직하게 떨어지네요. 외장 그래픽이다 보니까 어댑터가 살짝 큽니다. 그런데 게임용 노트북 어댑터만큼 크진 않습니다. 1650 Ti가 들어가 있는 노트북 어댑터 치고는 매우 작은 편입니다. 마음에 드네요. 요즘 같은 시대에 CD 한 장과 설명서가 있습니다. 열어보지 않겠습니다. 네. 봉투에 좀 이렇게 쌓여 있는데요. 빼고요. 빼볼게요. 와, 여러분 보세요. 이게 무슨 색깔이죠? 살짝 푸른빛이 도는, 네, 푸른빛이 도는 실버라고 해야 될까요? 색깔 굉장히 특이하네요. 재질은요, 지문이 진짜 안 묻을 것 같은 그런 아주 매트한 재질이에요. 디자인이라고 할 것 없이 그냥 깔끔한데요. 무게는 1.6kg라 역시 아주 가벼워요. 부담이 없습니다. 두께 역시 17.6mm로 얇습니다. 노트북 좌측에는요, 켄싱턴 락이 있고요. 유선 랜포트가 있어요. 14인치에는 유선 랜포트가 거의 없는데 신기하게도 있네요. 이건 장점이에요. 여기 USB 3.2 Gen 1 있습니다. 카드 리더기도 들어가 있고요. 썬더볼트 4입니다. PD 충전도 가능하십니다. 뒷면은 깔끔하게 아무것도 없고요. 노트북의 우측입니다. 이어폰 잭 있고요. C타입 있고요. USB 3.2 Gen 1 있습니다. HDMI 1.4B가 있고요. 전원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근데 전 전원 버튼 여기 있는 거 좋아요. 왜냐면 타이핑 하다가 누를 일이 생기지 않으니까요. 여기 있는 거 좋습니다. 전원 잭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노트북의 뒷면인데요. 뒷면이 좀 많이 마음에 안 들어요. 왜냐면 이게 그래도 140만원대의 노트북인데 뒷면의 재질이 조금 싸구려. 저는 이거 재질 되게 싫어하거든요. 되게 싼 티 나가지고. 그런데 140만원 노트북인데 뒤에도 좀 메탈을 해주지, 이거 되게 아쉽습니다. 외장 그래픽이 달려있는 노트북만큼 구멍이 굉장히 많이 뚫려 있고요. 이렇게 옆에 스피커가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 스피커가 밖에서 보여요. 이 고무 같은 게. 이게 앞에는 이쁜데요, 뒷면은 남한테 보여주기 좀 그렇습니다. 물론 뒷면을 남한테 보여줄 일은 없겠지만요. 십자 드라이버가 이렇게 있어 가지고요, 얼마든지 사용자가 업그레이드를 쉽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밀림 방지 고무가 이렇게 길게 두 줄이 있는데요. 이쪽 뒤에 있는 밀림 방지 고무가 조금 높이가 높네요. 타이핑하기 편하게끔 설계가 된 것 같고요. 얼마나 잘 안 밀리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잘 안 밀리는 편입니다. 배터리는 49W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보통 정도네요. 네, 그러면 노트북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열기 쉽게끔 홈이 있어요. 오, 대단합니다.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열었어요. 굉장히 균형감 있게 만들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14인치가 한 손으로 열기 쉽지 않거든요. 잘 만들었네요. 이 디스플레이가 4K라 이거죠. 너무 궁금합니다. 거기다가 인치가 14인치이기 때문에 훨씬 좋을 거예요. 그리고 패널은 IPS anti-glare 패널입니다. 178 시야각을 갖고 있고요. 베젤은 얇은 편은 아니에요. 그냥 보통이고요. 밑에는 굉장히 베젤이 두꺼운 편입니다. 여기 카메라가 IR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 안면인식 로그인도 됩니다. 좀 이렇게 유리로 덮여 있어 가지고 고급스럽네요. 그냥 이런 플라스틱에 구멍만 뚫어놓는 노트북들이 굉장히 많은데 거기에 비해선 고급스러운 편입니다. 어디까지 펼쳐지는지 볼까요? 네, 한 이 정도까지 눕혀집니다. 참고하세요. 네, 밑에는 굉장히 이쁘네요. 저는 이 색깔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이 푸른빛이 도는 이 은색깔. 여기 마우스 trackpad의 느낌도 되게 좋습니다. 스티커도 굉장히 많이 붙어있네요. 사운드 블라스터 시네마 6를 달았나봐요. 이 사운드 블라스터가 소리가 좋습니다. 1650 Ti가 들어가 있으니까 지포스 스티커도 들어가 있고요. i7이고요. 제가 타건을 한번 해볼게요. 네, 좀 딱딱한 느낌의 괜찮은 타건감을 갖고는 있는데요. 조금 단점은 얘 역시 조금 이 타건할 때 하판이 보이시나요? 흔들리는 편입니다. 물론 이게 안 흔들리는 자판은 없어요. 다 조금씩은 흔들리는데 제가 이제 유독 조금 더 많이 흔들리는 애들만 강조를 하는 겁니다. 살짝 많이 흔들리는 편이긴 합니다. 이 방향키를 보시면 물론 얘가 게이밍 노트북은 아니지만 이 양옆으로 page up down이 없었으면 참 좋았을 뻔했어요. 여기에 공간이 좀 이렇게 있어줘야 실수로라도 안 누르는데 이렇게 있으면 조금 불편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이, 와, 이 trackpad가 진짜 크네요. 그쵸? 제가 요 근래에 본 trackpad 중에선 제일 큰 것 같아요. 와, 이게 거의 뭐 3분의 1 이상이 trackpad인데요. 엄청 엄청 큽니다. 이 키보드 백라이트가 되고요. 자판의 배열이 넓이가 넓어가지고 오타가 날 확률은 굉장히 적겠네요. 전체적으로 이 마감 처리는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뒷판 빼고요. 이렇게 언박싱을 마쳤는데요.
요즘처럼 품절이 잦은 노트북 시장에 참 단비 같은 노트북입니다. 주현테크가 전국에 90개 정도의 서비스 센터가 있어요. 그리고 1년 동안 무상으로 AS를 하기 때문에 AS 걱정을 하실 필요도 없으시고요. 이 노트북의 엄청난 매력을 제가 잠깐 비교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1세대 i7에 외장 그래픽 없이 램 16기가에 512 M.2, 그것도 PCIe 3세대를 다룬 노트북들이 약 105만원 정도 합니다. 이 노트북은 그 노트북들보다 고작 35만원이 비싼데요. 외장 그래픽 1650 Ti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픽카드 가격만 현재 시세로 봤을 때 50만원 정도일 거예요. 심지어 밝기가 400입니다. 11세대 i7 노트북이 HP 엘리트북이 제일 싼데요. 외장 그래픽 없이 가격이 120만원이 넘습니다. 마지막으로 4K 해상도를 가진 11세대 노트북들은 기본적으로 200만원대입니다. 그러니까 이 노트북은 정말 매력적인 가격에 독보적인 노트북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다음 시간에는 이 노트북으로 동영상 편집 시간도 재보고요. 게임도 돌려보고 발열과 소음 테스트도 해볼 것입니다. 아무래도 얇고 가볍게 만들어서 소음과 발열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은 들지만 어느 정도의 선만 지켜준다면 이 노트북은 디자인, 무게, 성능, 가격까지 다 만족시키는 고성능 가성비 노트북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품절이 되겠지요. 다음 리뷰 시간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윈도우와 드라이버가 다 설치되어 있어서 받으셔서 전원만 켜시면 바로 사용하시길 원하시는 분은 더보기와 댓글 최상단에 제 메일을 적어 드리겠습니다. 문의 주시면 배송비 포함 145만원에 풀 세팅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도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